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트랙탑 제품입니다. 많은 트랙탑 제품들이 있었지만 이 중에서는 전 레알 맨유 독일이 제일 이뻤는데 레알이랑 독일은 resell가가 너무 비싸기도 하고 다른 분들 착샷을 보니 맨유가 제일 이쁜 것 같아서 정가에 가까운 맨유를 구매했습니다. 제품 이름은 트랙탑이지만 바깥 소재는 바스락거리는 재질이며 안감은 메쉬 소재입니다. 트랙탑 저지보다는 바람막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키 172에 몸무게 68kg X라지 제품을 착용했으며 평소에 아우터는 크게 입는 편입니다. 오버하게 입으실 분들은 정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 이상 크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는 저지도 좋아하지만 체형이 골반이 크고 목이 짧은 체형이라서 저지를 입었을 때 지퍼를 올려 입거나 끝까지 올렸을 때 제가 원하는 핏이 안 나와서 저랑 비슷한 체형인 분들은 저지도 좋지만 바람막이 형태로 나온 트랙탑을 입으시면 지퍼를 잠그거나 끝까지 올렸을 때 핏이 잘 나오실 것 같습니다. 옛날에 초등학생 때 형들이 많이 입었었는데 요즘 트렌드에 맞게 잘 나와서 체육복으로도 입기 좋고 어떤 옷을 입든 간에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측정한 실측 사이즈표입니다. 뮌헨 제품은 무신사에 사이즈표가 있는데 참고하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. 맨유가 거래량이 많다 보니 다른 분들도 많이 입으실 것 같은데 그게 싫은 분들에게는 구하기 힘든 레알 제품이나 resell가가 높은 독일 등 다른 제품들을 추천드립니다. 다른 분들이 많이 입더라도 입고 싶은 분들은 자기만의 스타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제품들도 구매하고 싶지만 지금 바람막이가 너무 많기도 하고 resell가 10만원 후반에서 20만원 넘는 가격은 너무 비싼 것 같아서 정가에 가까워지면 그때 구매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DM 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